지금의 우리나라 농촌의 농번기 현실은요, 우리나라 노동자는 일거리 못 찾아가 빈둥거리고요, 외국인 노동자들은 틈새 시장을 장악해가지고 하루에 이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까지 일당을 받고 있다는 현실, 지자체와 노동부는 알고 계시는지, 그리고 역할 정말 아쉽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예, 오늘은 영천마늘의 주산지 신령면 화남뜰에 왔습니다. 예, 오늘이 공휴일이라 가지고 일 안 하는 줄 알고 나와봤더니 아, 엄청나게 지금 손이 바쁩니다. 일손들이. 예, 오늘 여기 나와보니까 참 비닐 덮는 달인들이 있어가지고 이분들은 어, 네 명이 한 조가 돼가지고 하루에 육천 평 이상을 덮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비닐 덮기 철이 오면은 거의 매일같이 이렇게 비닐 덮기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어, 미리 저거를 잡은 거죠. 틀을 잡은 거죠.
네 명이 하루에 천 평 정도를 이 덮을 수가 있고, 그리고 평당 사백 원을 받으니까 네 명이서 하루에 벌 수 있는 인건비는 어, 이백만 원이 되겠죠. 삽이 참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삽이 굉장히 길죠. 그리고 허리가 전혀 안 아픕니다.
네 명이서 이렇게 매일같이 손발을 맞추다 보니까 일사천리로 딱딱 들어맞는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불과 한 십오 분 정도 지났을까? 그래서 돌아보니까 이렇게 많은 면적을 끝내버렸습니다.
따로 줄을 안 쳐놓고도 이렇게 발로 감각적으로 밟아가면서 이렇게 비닐을 씌우고 있습니다. 어, 땅만 좋고 한 군데 모이 있으면은 어, 육천 평 이상도 네 명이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모든 일이 그렇겠지만 비닐 덮기도 첫 출발과 마무리 작업 그리고 이음새 작업이 중요하면서도 좀 더 난해하고 시간도 좀 더 더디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이런 난해한 작업들이 작업의 완성도를 결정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삽이, 삽이 손바닥만 합니다. 그러니까 일하기가 참 편하죠.
연장이 얼마나 자기 몸에 맞는가 하는 게 일량과 작업 스피드 그리고 작업 피로도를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게 자기 몸에 맞게 맞춰서 나옵니다.
아, 여기 사이는 한 한 뼘 정도 사이를 띄고 이렇게 덮습니다.
비닐 한 바퀴가 다 떨어지고 이음새를 한 다음 새로운 비닐 막기를 이어서 하는 작업입니다. 여기서 단단히 고정하고 흙을 충분히 얹어주지 못하면 비닐이 날리고 떠들리고 쭈글쭈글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요, 하, 안타깝더라고요. 이런 일을 하시는 팀, 팀을 이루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외국인, 동남아 근로자, 중국 근로자 이런 분들이라고 합니다. 평당 삼백 원에서 삼백오십 원 또는 사백 원을 받는데요. 적게 받다가 삼백 원을 받는다고 해가지고 하루에 보통 육천 평까지 할 수 있는데 사천 평만 깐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 정도만 해도 하루에 백이십만 원, 일 인당 일당이 삼십만 원. 그리고 일 잡아주는 분 어느 정도 떼준다고 하더라도 수익이 꽤 괜찮은 구조라고 생각되네요. 그래도 단가 사백 원에 최고 육천 평을 일하는데 이렇게 일하는 날에는 하루에 일당이 일 인당 육십만 원이라니, 우리나라의 노동 구조적인 문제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천국, 천국으로 알만한 세상이 바로 우리나라가 아닌가 싶어요. 우리나라 노동시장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런 농사 현장 막노동 일을 하게 된다면 하루 일당 이십만 원 챙기도 빠듯합니다. 십사만 원, 뭐 십육만 원 이래밖에 뭐해요. 그런데 쓰리디 직군으로 취급받아가지고 이게 외면받는 사이에 우리 국민들 소득의 절반도 안 되는 동남아, 중국 이런 노동자들이 틈새 시장을 먹어버리는 농번기 농촌 노동시장의 왜곡된 현실. 하, 코로나 시대에 실직자 수두룩한데 어디 가면 일자리 없어서 일못하고 어디는 또 일손이 딸려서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빼앗기고 좀 안타까워요. 지자체와 노동부가 좀 더 효율적인 역할 해주었으면 좋겠다는 절박한 심정을 전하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돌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